귀엽고 우아한 할머니 되기. 제가요 이거요 왜요 왜? 여기에다가 달고 다니는 요 인형 있죠? 내 피부가 수분감으로 싹 다 먹어버렸습니다. 흡수 빠른 PDRN 앰플이다. 영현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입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일월 일일도 지났고요. 설 연휴도 지났습니다. 팔십칠 년생 나이, 만 나이 삼십칠 세, 연나이 삼십팔 세입니다. <laughs> 빼박캔트 삼십 대 후반이다. 저의 장기적 목표, 귀엽고 우아한 할머니 되기를 향해서 하루하루 달려가고 있는 매일입니다. 나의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 롤모델들이 다 있어요. 저는 사십 대 롤모델로는 최근에 클레오의 최은정 언니를 실제로 봤던 적이 있거든요. <gasps> 너무 예쁘고 피부도 너무 좋아. 대학생 같아 진짜로. 그런데 이제 내면으로는 나 자신을 너무 잘 알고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는, 거칠 것이 없는 그런 언니로 너무 멋있었고요. 오십 대 롤모델로는 저는 미나 언니가 막 폴댄스하고 그러면서 오십 대에도 막 복근 탄탄 자기 관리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 보였고요. 이제 육십 대, 칠십 대 롤모델로는 여러분 밀라논나 언니. 밀라논나 언니는 언니 맞죠? 밀라논나님처럼 온화하고 지식도 갖추고 우아하고, 그리고 그 나이에 밀라논나님이 더욱더 아름다워 보이는 이유는 마음이 젊은 사람들을 향해서 열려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에 그런 언니들처럼 되고 싶다 하면서 삼십 대 후반을 맞은 제가 지금까지 했던 관리들 중에서 참 잘했다 싶었던 거 몇 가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코 수술입니다. 여러분 제가 코로나 때 이제 비염 수술을 핑계로 한 비중격 측만증 수술을 하면서 코끝 자가연골로 높였던 거 기억이 나시나요? 비염 수술을 하면서 <laughs> 살짝 손보는 그런 수술을 했는데 저는 만족 만족 대만족입니다. 그동안 너무너무너무너무 내 삶을 힘들게 했던 비염과 드디어 빠이빠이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알러지성 비염이었기 때문에 봄, 가을로 시즌이 되면은 특히나 아침 시간에 간질간질하고 콧물 좀 나옵니다. 이제 하루 종일 그 물티슈를 달고 살아야 됐다면은 이제는 아침에 티슈 네 장, 나 비염이 너무 심해서 막 콧물 전용 티슈 리뷰 이런 것도 했던 여자야. 그런데 이제 더 이상 콧물 전용 티슈 이런 게 필요하지 않고요. 그냥 뽑아 쓰는 티슈 두 장을 쿵쿵 이렇게 하면은 그날 하루 끝. 삶의 질이 너무나 달라졌어요. 그리고 비염약은 제 아무리 안 졸리다는 약을 먹어도 저는 너무너무 졸려가지고 콧물이 나가지고 여기가 하루 종일 쿵 하고 막 무거워가지고 멍청해질 것이냐, 아니면 비염약 먹고 졸려가지고 멍청해질 것이냐, 이 두 가지 선택이었지만은 이제는 그나마 머리가 멀쩡한 상태로 덜 <laughs> 멍청해질 수가 있다. 기능적으로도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옆모습으로도 뭔가 좀 샤프한 인상 느낌이 나는 것 같고, 정면으로 봤을 때도 더 넓었던 콧볼을 조금 좁아지는 걸로 인해서 예전 코 얼굴은 조금 개구쟁이 이런 느낌이 있었다면은 지금 많이 샤프해지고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코 수술 정말 만족 만족 대만족하고 있고, 오히려 내가 조금 더 일찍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도 들지만 뭐 적절한 때에 나를 찾아온 그런 수술이었겠지 하고 있습니다. 삼십 대에 해서 좋았던 관리 시술 수술 두 번째는요, 눈밑지 만족합니다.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눈밑지를 했는데요. 하, 블러셔 할 맛이다.
요게 원래 요렇게 꺼져 있던 게 사진 찍었을 때 은근 또 티가 많이 나고 그리고 블러셔가 얼룩덜룩해 보이는 그런 원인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나이 들어 보이고 피곤해 보이고.
평평해지고 나니까 블러셔할 맛이 나고 살짝 동안적인 느낌적인 느낌이 있고 화면빨도 더 잘 받는 것 같다라고 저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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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하고 있습니다. 눈밑지 자체도 그렇게까지 막 비용이 높은 수술도 아니었고 회복 기간도 꽤나 빨랐기 때문에 지체 없이 촬영하고 일상생활에 돌아올 수 있게 됐고, 애교살 메이크업 요거 요거 그림자 넣는 거 있잖아요. 요걸 하게 되네. 이렇게 울퉁불퉁할 때는 애교살을 그리면은 요거랑 같이 합체돼가지고 더 힘들고 더 피곤해 보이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눈 밑에 애교살 뽀용 이런 메이크업 절대 안 했어요. 하지만 이제 눈밑지를 하고 나니까 이렇게 뽀용뽀용 그림자도 그리고 하이라이트도 반짝이도 이렇게 하고 하는 재미가 생겼다. 연말연시 휴가 때 우리 사무실에서 세 분이 <laughs> 눈밑지를 하고 오셨더라고. 그리고 한 멤버가 또 이제 눈밑지 하러 가신다 그러네. 어. 여러분, 제가 이전에 올렸던 요 영상 기억하시나요? 이 루틴을 하고 나서 뭐 슈링땡, 울새땡이 더 이상 생각이 나지 않아요 라고 했잖아요. 실제로 이 루틴을 지금까지도 계속 하고 있고, 이 영상 올렸던 게 재작년 오월인데 그 이후로 피부과는 더 이상 안 가고 있습니다. 뭐 언제 시간 나면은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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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하면서 벌써 이 년이 지난 것이야. 그래서 제가 요즘 느끼는 거는 진짜 중요한 거는 꺾이지 않는 꾸준함이다! 중꺾구! 그때도 PDRN 앰플을 엄청 썼었는데요. PDRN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떠히위키로 좀 알려드리자면은 피디알엔이라는 원료가 연어나 송어의 생식세포에서 유전자 조각을 추출한 물질이라고 합니다. 피부 밀도, 잡티, 장벽 개선 같은 게 주요 효능이라서 요즘엔 또 화장품 업계에서 핫해지고 있는 그런 원료죠. 그래서 그런지 올리브영에서 PDRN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뭐 몇십 개가 뜨는 거예요. 사십 개가 넘어. 아니 PDRN 요즘 핫하다고는 하는데 어떤 게 내 피부에 맞는 PDRN 제품일까? 여러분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라고. 요즘 수상하리만치 올리브영 스킨케어 랭킹에서 일 등 먹고 있는 게 바로 요 CNP 액티브 부스트 앰플인데요. CNP 브랜드 자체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다 없을 거예요. 뭐 프로폴리스 앰플, 뭐 미스트 잘 쓰고 있는 분들 너무 많으시죠? 요 액티브 부스트 앰플이 씨엔피만의 누적된 임상 노하우가 들어간 boosting care 앰플로서 정말 다양한 항목에서 임상을 받으셨더라고요. 민감성 피부 자극 테스트, 더마 테스트, 알레르기 테스트까지 완료해서 여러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slow aging을 위해서 사용하는 제품으로 주름, 탄력, 속보습, 색소 침착에 도움을 주는데 사용 사 주 후 피부 노화지수 개선에 도움을 주는 임상 테스트도 완료했다고 합니다. 어떤 느낌인지 바르면서 보여드릴게요. 이만큼씩 쓰잖아요? 되게 많이 바르는 것 같죠? 저 메이크업 전인데 이거 피부가 싹 다 먹어요. 대박이에요. 그리고 저처럼 피부관리에 관심도 많고 돈 꽤나 쓰셨다라는 분들은 피부과나 뭐 에스테틱에서 전문관리 받으실 때도 있잖아요. 액티브 부스트 앰플은 피부 전문관리 이후에 사용해줬을 때 피부 치밀도 개선이랑 피부 장벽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디알엔이라는 성분 자체가 이 성분 자체의 크기 때문에 이 모공에 잘 흡수가 되나 이런 흡수율 이슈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씨엔피에서 그것도 다 준비를 하셨다. 피디알엔을 모공 대비 사천 배 작게 응축을 해가지고 흡수율을 높였는데 이게 일반 PDRN 성분 비해서 육십일 퍼센트 흡수율이 높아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CNP 액티브 부스트 앰플은 그냥 PDRN 앰플이 아니고 흡수 빠른 PDRN 앰플이다. 어머, 근데 지금 벌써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제가 아까 진짜 많이 짜서 썼잖아요. 지금 피부에 겉도는 거 없이 내 피부가 수분감으로 싹 다 먹어버렸습니다. 피디알엔을 처음 써보시는 분들부터 저처럼 고영양 고기능성 화장품 매니아인 분들까지 모두가 만족하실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씨엔피의 액티브 부스트 앰플일 것 같고요. 새로운 성분, 어, 나 도전하는 거 조금 두려워, 아니면 화장품 새로 바꾸는 거 나 민감해서 뭐 날까봐 걱정 이러시는 분들, 아까 얘기했죠? 피부 민감성 테스트, 더마 테스트, hyperallergy 테스트 모두 통과한 제품이라서 안심하고 한번 득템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예민 피부가 써도 평화롭고 오히려 이런 고영양을 수분감으로 쫙 넣어줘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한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심지어 레이어링을 또 한 번 이렇게 해도 이거 다 먹는다. 너무 끈덕거리고 미끄덩거리고 이런 거 없이 내 피부가 먹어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고요. 피부 밀도가 뽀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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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차오르면서 탄력감과 함께 맑아지는 느낌까지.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삼십 밀리리터짜리 본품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올영에서 행사한다고 지금 정품 용량의 절반인 십오 밀리리터짜리를 추가 증정해주는 요 기획 세트가 나왔거든요. PDRN 성분 화장품에 관심 있다? 이번에 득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CNP 얘기하는데 이 제품 안 나오면 여러분이 서운해하실걸. <laughs> 그래서 이것도 그냥 훑고 갈게요. CNP 프로폴리스 에너지 액티브 앰플, 씨엔피의 근본, 씨엔피의 스테디셀러, 올리브영 일 등 앰플. 아무나 할 수 없는 마케팅이 또 이런 거잖아요. 몇 초에 한 병씩 팔리는 이게 바로 <laughs> 그런 앰플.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린 요 CNP 액티브 부스트 앰플 단독으로 써도 너무 좋은데요. 요거랑 같이 썼을 때 또 시너지 장난 아니게 또 설계를 하셨다, 씨엔피에서. 피디알엔은 수분감 이외에 꿀광 필요하다. 요거까지 같이 레이어링 했을 때 또 대단합니다. 프로폴리스 어 꿀 앰플 좀 끈적, 어 무거움 아닌 거 다들 아시죠? 얘가 괜히 유명한 게 아니죠? 또록또록 약간의 점도는 있지만 마치 수분 앰플처럼 먹어 들어가는 그런 프로폴리스 앰플이라 가지고 지금 전 세계에서 난리가 난 거죠. 흡수도 잘 되고 보습감도 좋고 꿀광 내주고 화장하기 전에 바르면은 베이스가 아주 그냥 쫙 쫀쫀하게 붙어버린 그런 꿀광 앰플. 보트 작가님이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이렇게 패키지가 나와버렸지 뭐야? 평소에는 팔지도 않는 요 삼십 밀리리터 대용량을 심지어 세 병 넣어주시는 구성이거든요.
요 대용량 트리플 구성이 무려 일 년 만에 선보이는 아주 스페셜한 프로모션입니다. 요 프로폴리스 앰플은 엄청 꾸준하게 쓰시는 그런 분들 많을 텐데 이번에 쟁여두셔야 되고요. 새로 사시는 분들도 어차피 당신은 쟁이게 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요 세트로 사시는 거를 제가 강력 권해드립니다. 씨엔피가 그냥 공장에서 시작한 그런 브랜드가 아니고 피부 전문기관은 다닐 때만 효과가 좋아요 라고 하는 고객들한테 어떻게 유사한 효과를 고객들한테 줄 수 있을까라는 끝없는 연구를 통해서 탄생한 그런 브랜드잖아요. 이번에 씨엔피에서 진짜 이갈고 만들었다는 크림이 요 더마앤서 배리어 리셋 크림입니다. 무려 대학병원 테스트를 완료해서 진짜 전문가가 입증한 크림인데요. 테스트를 되게 희한하게 진행을 하셨더라고. 아예 손상 피부를 대상으로 시험을 했을 때 피부 보습 개선, 피부 장벽 개선 효과를 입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죠. 민감성 피부 저자극 테스트, 독일 더마 테스트, 알러지 테스트. 요건 씨엔피에서 이제 민감한 분들 이 크림입니다 하고 만든 그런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같이 칼바람 불고 눈발 날리고 또 미세먼지 심하고 그런 겨울철에 피부 장벽이 무너질까봐 혹은 이미 <laughs> 무너져서 걱정이다. 액티브 부스터 앰플, 프로폴리스 앰플, 마지막에 요 더마앤서 배리어 리셋 크림까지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피부 장벽 제대로 챙겨보자고요. 심지어 요 크림도 본품 원뿔원 지금 행사하고 있어. 이번 CNP 올영픽 구성이 진짜 다 빵빵하고 장난 아니죠. 대박이죠. 여러분 지금 올영으로 당장 달려가셔야 됩니다. 요 위에다가 베이스 한번 발라볼게요. 눈가 주름에 이 매트한 파데가 끼면은 되게 나이 들어 보이잖아요. 눈가까지 앰플 발라주면은 이게 프라이머도 아닌 것이 눈가를 너무 깔끔하게 정돈해줘. 이런 코 옆에 이런 데 또 많이 끼는 부분이잖아요. 팔자주름도 그렇고 이렇게 이렇게 발라도 하나도 안 끼고 이 매트한 쿠션이 너무너무 잘 먹어 들어가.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잘한 거는 나의 취미 생활들을 찾은 건데요. 나이를 들어가면서 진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 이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내가 어떻게 나 나름대로의 행복 스위치를 누르면서 해소할 수 있게 되느냐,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지거든요. 내가 즉각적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소요 시간별로 정리를 해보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일 분 있을 때 좋아하는 향기를 맡는다. 나 지금 스트레스 받았어. 막 스팀 올라와 있어. 향기를 맡는 행위가 약간 심호흡을 유발하잖아요. 이 향기를 더 맡기 위해서. 그래서 스트레스 완화를 해주는 걸까 하고 저 나름대로 생각하고, 좋아하는 향기를 맡으면은 즉각적으로 기분이 상쾌해지고 리프레시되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오 분 있을 때 하는 제너지캠, 이게 참 가성비 좋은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죠. 어디에 안 가도 되고 그냥 앉은 자리에서 핸드폰만 있으면은 바로 내가 행복해질 수 있어. 물론 이 오 분짜리 직캠 감상은 한 시간이 될 수도 있고 <laughs> 다섯 시간이 될 수도 있지만은 여튼 오 분 안에 가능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죠. 그리고 십 분 있을 때 하는 모루 인형 만들기, 요건 제가 최근에 시작한 취미생활인데요. 왜 이걸 시작하게 되었느냐, 여기에 또 저의 롤모델이 한 명 등장을 하십니다. 요게 제가 맨날 갖고 다니는 가방인데요.
여기에다가 달고 다니는 요 인형 있죠? 요 인형을 모 화장품 제조업체의 메이크업 연구소 소장님한테 받았습니다. 제가 촬영차 연구소에 한번 들르게 됐는데요. 연구소에 갔을 때 요런 인형들이 여기저기 달려있는 거예요. 여기 연구소는 참 아기자기한 분위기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연구소장님이 이거를 몇 개를 들고 오셔가지고 이걸 손수 제 가방에다 이렇게 걸어주신 겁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 인형을 손수 만드셨다는 거예요. 어? 아니 소장님이 이런 걸 만드세요? 대형 화장품 제조업체였거든요. 그런데 연구소장님쯤 되면은 거의 임원급이실 텐데 아니 어떻게 이런 걸 만드시나? 근데 그분은 앉은 자리에서 그냥 삼십 개씩도 만드신대요. 본인이 만드신 인형을 어떤 때 쓰시냐면은 연구소 내에 직원들이랑 면담하실 때 하나씩 이렇게 달아주신다고 합니다. 이런 리더십. 메이크업 연구소장님이 여성분이었거든요. 겉모습에서도 우아함 그리고 명함을 딱 받았는데 피에이치디셔. 박사님이신 거예요. 똑똑함, 지성! 그런데 이런 귀여운 인형을 만드는 그런 깜찍함. 만난 지 오 분 만에 소장님을 나의 롤모델로 <laughs> 임명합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리더십은 나도 배워야겠다. 모루 인형이라고 막 바느질하는 거 아니고요. 도구 없이 그냥 철사를 구부려가지고 만드는 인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우리 직원들 나눠주려고 이런 모루 인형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요건 곰돌이인데 저는 뒷판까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합체시킨 이런 버전으로 만들고 있거든요. 얘네는 코끼리, 뒷판은 클로버랑 하트, 요거는 꽃단 토끼스, 네이클로버 곰돌이 강아지. 귀엽죠? 이거를 이미 저희 신년 회식할 때 저희 직원들한테도 하나씩 골라 잡으라고 해가지고 나눠드리고, 요걸 놀랍게도 십 분에 하나를 저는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철사값도 한 줄에 천오백 원, 이천 원 그려. 어른의 취미생활로서 야 골프 같은 거 하려면은 뭐 수십만 원 깨진다며. 이거는 오천 원이면 이거 하나 만들 수 있는데 골프보다 몇 배가 더 저렴하게 먹히는 것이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 직원들한테도 하나씩 나눠주고, 저도 이제 크리에이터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는 오늘 미팅에서도 그랬어. 어, 제가 회사님을 고등학교 때도 봤는데 이렇게 비즈니스를 만나게 되니까 너무 좋습니다 하는 분들이 계셔. 사원급, 대리급에. 그래서 그분들한테도 이렇게 만들어놨다가 하나씩 이렇게 드리면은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매일 밤 혼자서 이렇게 꼬물꼬물 만들고 있습니다. 이십 대 때는 이제 취업 준비하느라 정신없고, 취직하고 나면 이제 시키는 일 쳐내느라 정신없는데 이렇게 어영부영 지내다가 삼십 대 되면은 어느새 내가 고참이래. 어느새 내가 데리고 가야 되는 친구들이 생겨. 그리고 어느샌가 이십 대 뭐 엠지 친구들이 하는 제가요 이거요 왜요에 짜증이 날라 그래. 근데 그 엠지들이 왜 삼요를 할까? 자기 사수한테 마음이 안 열렸을 때 삼요를 하는 것 같아. 그들도 사람인지라 자기 얘기 들어주고 좀 이해해 주려고 하는 태도만 있어도 좀 마음을 열고 웬만하면 해주려 그러지. 뭐 그게 잘못된 거든 아니든 함께 해결책을 찾아 나갈 수는 있잖아요. 그러게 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내가 불편한 사람은 되지 말아야겠다. 그런데 나는 몸이 한계고 이제 챙겨야 될 사람들은 많으니까 물리적 시간을 좀 커버칠 수 있는 걸로 저는 모루 인형을 고른 거긴 하거든요. 근데 뭐 더 좋은 아이디어들이 있다면은 댓글란에서 한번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여유 시간이 한 시간 정도 있을 때 하는 즉각적으로 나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운동!
집에서 홈트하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혼자서도 운동할 수 있고 중량 들 수 있으면은 무게 조절 덤벨 이런 거 사가지고 집에서도 홈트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 헬스장에 간다면 천국의 계단을 하겠지만은 아무래도 가정용 천국의 계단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스텝박스 이렇게 사놨거든요. 이제 역사저널 그날 같은 거 보면서 한 이십 분만 올라갔다 내려갔다, 물론 매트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땀이 또 나! 천국의 계단 한 거 만치로 누워있고 싶은 마음 타파용으로도 좋은 것 같고, 약간 뭔가 아 나는 왜 이러지 이런 기분이 들 때 역사저널 그날 생방송 틀고서는 일단 올라갔다 내려갔다 요것만 해도 땀이 쫄쫄쫄 나면서 어 그래 난 뭐든 할 수 있어! <laughs> 약간 이렇게 되는. 그리고 헬스라는 운동도 저한테 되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중량을 올린다는 게 내가 숫자로 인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성취감도 있는 것 같고, 또 크로스핏이나 막 단체 운동 요즘 하는 거 막 그런 거 있죠. 그런 거는 안 돼, 안 돼. 나는 안 돼. 그런 단체 운동 극혐. 내 몸의 느낌에 집중하는 그런 느낌이 저는 좋은 겁니다. 그리고 제 시간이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있으면 할 수 있는 거, 사우나에 가거나 혹은 집에서 반신욕하기. 일명 생각하는 욕조, 쿠팡에서 삼만 원 안 주고 산 요 플라스틱 욕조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몸이 찬 아이로서 집안에 보일러도 그냥 은은하게 떼는 거 아니거든요. 다른 사람들이 우리 집 오면 다 땀 흘리고 막 그러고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워낙 몸이 찬 아이다 보니까 그냥 보일러 떼는 것만으로 부족하고 샤워하는 것만으로 부족하고 입욕을 하는 게 나한텐 최고 잘 맞는다라는 걸 알아버렸습니다. 저는 저전력 인간으로서 운동하는 것도 나 오늘 조금 피곤하다 할 때는 욕조에 들어가가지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그래 뭐든 할 수 있어! 이렇게 되는 느낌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즉각적으로 스트레스를 감소시킬 수가 있고 무엇보다 수면의 질이 어마어마하게 오릅니다. 잠을 잘 자니까 다음날 아침에도 일어나서 오늘도 한번 힘내볼까 나의 자식? <laughs> 이렇게 되는. 여튼 저는 이렇게 시간대별로 나를 즉각적으로 돌볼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list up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대 해놓길 정말 잘했던 일 중에 하나가 다름 아닌 미용 자격증을 딴 거였습니다. 사실 제가 딴 미용사 자격증, 메이크업 미용사랑 네일 미용사 자격증인데요. 요게 헤어나 피부 자격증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쉬운 자격증이 맞습니다. 그런데 요걸 따는 과정에서 필기시험 솔직히 뭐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laughs> 그게 뭐라고 요 필기시험 통과하면은 나 좀 괜찮은데? 약간 요렇게 자신감, 자존감 up up 하는 요소가 되었고, 운전면허도 별거 아니지만 필기시험 통과하면은 나 좀 하지? 약간 이런 기분 되잖아요. 그리고 실기시험 준비하면서 뭔가 새로운 기술을 습득한다는 즐거움, 앎의 즐거움, 배움의 즐거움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 제가 생각했을 때 삼십 대쯤 되면은 자기 분야에서는 웬만큼 나 좀 안다 싶으실 거예요. 그런데 내 분야와 관련이 있되 새로운 것에 도전해서 그것이 설령 별거 아닐지라도 약간씩이라도 나의 분야를 조금 넓혀가고 거기에서 새롭게 자신감 충진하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자격증을 습득한 게 네일 미용사잖아요. 요것도 제가 직접 한 네일입니다만은 네일 받으러 가는 비용 줄일 수가 있다. 그리고 네일 하는 과정 나에게 세 시간짜리 힐링 타임, 그렇게 할 수 있어서 저는 참 좋은 취미생활을 삼십 대에 새롭게 익힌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삼십 대 후반이 되어서 귀여운 할머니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저였습니다. 이 영상이 이십 대에 하길 잘했을 일이었다면은 뭐 외국어 해두길 잘했다, 뭐 엑셀 같은 거 업무 스킬 익히길 잘했다, 뭐 이런 얘기를 했겠지만은 이미 그런 건 다 뗐다, 떼고선 지금 삼십 대 올라왔다 라고 생각하고선 이렇게 말씀을 좀 정리해서 드렸습니다. 앞으로 귀엽고 지적이고 우아한 할머니가 되기에 좋은 준비들 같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삼십 대 해두길 참 잘했던 일이 있으면은 같이 좋은 거 합시다. <laughs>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고요. CNP 올영 대박 행사 놓치지 말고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이!